할렐루야. 예, 어느 초등학교에 시험 문제에 그런 문제가 나왔다고 해요. 옆집 아주머니가 떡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다로 끝나는 다섯 글자로 답하세요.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통 어, 감사합니다가 아마 정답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학생이 뭐라고 적었냐면은 뭘 이런 걸 다 이렇게 적은 거예요. 뭘 이런 걸 다. 뭘 이런 걸 다 이 말이 좀 이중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아, 굳이 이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라는 겸손의 의미도 있지만 감사의 의미도 예, 포함하고 있죠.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대접을 받을 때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감사하라고 가르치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뭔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정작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마음을 너무 몰라주시는 것 같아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사랑했거든요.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정성껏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했습니다. 저도 가끔씩 어, 성도님들 집을 간혹 방문할 때가 있는데 갈 때마다 얼마나 정성껏 이렇게 대접을 해주시려고 하시는지 그 마음에 감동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오시는 분이 누구시냐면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여러분들 집에 만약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 마트로 가서, 그죠? 온갖 어떤 산의 진비를 준비하려고 하실 거예요. 어, 우리가 보기에는 이 마르다의 반응이 너무나 정상적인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칭찬하시지 아니하시고 마리아가 더 좋은 편을 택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이 마르다의 입장에서는 이게 보통 서운한 일이 아니죠. 그죠? 만약에 마르다가 조금만 신앙이 없었더라면 교회를 옮겼을 거예요. 예수님 목회하시지 않는 교회로 갔겠죠. 그렇다면 도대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이 본문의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와 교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을 짚어보면요, 마리아가 더 좋은 자리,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는 것과 필요한 것은 하나뿐이다, 한 가지뿐이다, 그거예요. 마리아가 더 좋은 편을 택했다는 것, 그리고 한, 어, 필요한 것은 한 가지일 뿐이다 하는 것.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한글 성경을 보면은 몇 가지 혹은이라는 말이 있는데 아마 좋은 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거기 이렇게 괄호가 돼서 설명이 덧붙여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본들을 비교해 봤을 때는 이 말은 후대에 좀 첨가된 확률이 높다. 그래서 원래 원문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한 가지로도 족하다 하신 말씀이다 라는 그런 설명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한 가지만 원하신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 그게 무엇일까? 그걸 내가 예수님께 드려야겠는데, 정말 예수님께 그것을 올려드리고 싶은데, 예수님은 이거 한 가지면 족하다, 이거 한 가지면 충분하다, 이거면, 이거면 된다 말씀하셨는데 그게 뭘까 고민을 했습니다. 어, 단지 국수 한 그릇, 뭐 돈가스 하나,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일까? 여러 책을 참고하고 말씀을 묵상하는데 쉽게 답을 내리지 못하겠더라고요. 칼빈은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단 하나의 목표, 하나님이 주신 하나의 목표라고 해석을 하는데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시원치 않아요, 제 마음에. 그래서 제가 이, 이 말씀을 새벽에 붙들고 매일같이 기도하면서 주님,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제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세요. 나는 너를 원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바로 너 하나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어, 얼마나 감동이 되었던지 제가 새벽에 기도하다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말 저 같은 죄인입니까? 저 하나면 충분하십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근데 너무 강한 확신이 제게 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른 그 무엇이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어느, 어느 정도로 원하시냐면요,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맞바꿔서라도 가지고 싶은 것, 소유하고 싶은 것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 자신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예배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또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해야겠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마르다는 왜 실패했는가? 마르다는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고 예수님을 잘 대접하고 싶었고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왜 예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를 드리는데 실패했는가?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녀가 분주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사방에서 이것저것들을 수집하는, 이렇게 끌어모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이 방 안에다가 이것저것 막 모아놓으면 어수선하잖아요. 어, 마르다의 마음이 바로 그런 상태였다 하는 거예요. 여러 잡다한 생각들이 마음을 가득 채웠고 마르다를 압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마음에 누가 없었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만유의 주이시고 우리의 신랑이시며 우리의 그리스도이신 예수께서 그의 집에 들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잡다한 생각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모시지 못했다 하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마리아는 다른 거 생각하지 않았어요. 지금 예수님이 여기 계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다는 그 사실에 집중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을 모셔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마음에는 예수님 한 가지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단순성이 중요한데요. 예, 보통 단순하다 하면은 뭔가 가벼운 느낌이 들지만 사실 우리가 이 단순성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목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크기 때문에, 너무나 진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단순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모호해지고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뭔가 뒤섞이고 변질되고 혼란스럽거든요. 그래서 어떤 여러 복잡한 장치들과 어떤 거칠애들과 외식들을 다 걷어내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담백하게 바라보면서 믿고 가는 그런 신앙의 단순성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을 확실하게 얻고 충만하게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의 단순성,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했던 그 신앙의 단순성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신앙의 불순물을 제거하라 하는 거예요. 신앙의 불순물을 제거하라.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한다. 여기서 근심하다라는 단어는 혼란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지금 걱정이 많아서 갈피를 못 잡고 정상적인 어떤 선택을 할 수 없는 그런 혼돈의 상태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느냐? 그 동기에, 그 마음의 뿌리에 불순한 생각이 들어왔거든요. 어떤 생각이냐면은 칭찬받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욕구, 그리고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를 이만큼 대접했다 하는 그런 어떤 허영심, 자기 과시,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섬기는 그 마음에, 그 제사에 틈을 타게 되고 불순한 생각들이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잡다한 많은 일거리, 일거리들을 불러오고 그 혼돈을 틈타서 거기에 시기와 미움이 뒤섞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드리려고 하는데, 마르다가 예수님께 드리려고 하는데 불순한 동기 때문에 온갖 잡다한 것들이 거기에 뒤섞이게 됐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동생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은혜 받는 것조차 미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리스도 앞에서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충만해지면 좋아야 되는데 그게 보기 싫은 거예요. 미움이 들어오는 거예요. 시기가 생기는 거예요. 나아가서 마르다는 지금 누구에게 불평을 하냐면요, 예수님께 불평하는 거예요. 예수님, 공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처신을 잘못하십니다. 왜 마리아가 노는 것을 방치하십니까? 예수님께 불평하고 예수님께 반역하며 나아갔어요. 마치 가인이 아벨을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반역했던 것처럼. 그에 비해 마리아는 사심이 없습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그냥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마음이 깨끗하니 제사도 깨끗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어떤 제사인가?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 받으시는 제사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는데 거기서 중요한 것은 제물의 크기나 어떤 제물의 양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소도 드릴 수 있고 뭐 양도 드릴 수 있고 또 양을 드릴 그런 어떤 형편이 안 되면은 어, 비둘기를 드리게도 하시고, 정말 비둘기마저도 드릴 형편이 안 되면 곡식도 드리게 하셨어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백만 원 헌금하는 사람, 십만 원 헌금하는 사람 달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어, 제물의 기준은 뭐냐? 어떤 제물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느냐? 순전한 제물이다. 흠이 없고 온전한 것을 받으시기를 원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것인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데 하나님은 불순물이 없는 순전한 제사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렙돈 드린 그 여인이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가장 많이 넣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전부를 넣었단 말이에요. 백을 넣었다는 거예요. 빈틈이 없는 거예요. 자기 어떤 전부를 채워 넣었기 때문에 다른 불순물들이 뒤섞일 틈이 없이 자기의 모든 것을 담아 드렸다. 그래서 가장 깨끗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불순물들이 없는지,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헌신 가운데 어떤 신앙의 불순물이 없는지를 살피고 그것을 제거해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랑, 인간적인 욕심, 가시하고자 하는 마음, 체면, 허영심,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동기와 순전한 믿음으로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 처음에 전도사가 되고 맡은 부서가 어, 있었는데 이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제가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열대여 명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열심히 하나님 앞에 한 영혼 보내달라고 울며 기도하니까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됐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주변에서 이제 칭찬을 하겠죠. 아유, 전도사님 열심히 하십니다. 그렇게 칭찬을 하니까 그게 제 마음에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부터 부서에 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겠어요? 몇 명이 왔는가 이제 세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몇 명이 왔는가. 그러다가 사람이 없으면요. 어느 날 사람이 없으면 뭐 근로자들이 뭐 다 형편이 다르니까 어느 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설교에 집중이 안 돼요. 인간적인 욕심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제가 어, 어느 교회에서 대학부를 섬기고 있을 때 시험 기간이었어요. 시험 기간이 제가 부임하고 얼마 안 됐는데 시험 기간이었는데 한 명 나와 있는 거예요. 보통은 그래도 한 스무 명은 나와 있었는데 그날따라 한 명 나와 있어요. 모두 시험 공부하러 가고 없고 한 명이 나와, 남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숫자 세는 재미가 있는데 얼마나 낙담이 됐겠어요. 그죠? 낙담이 됐어요. 그래서 설교를 한 명 앉혀놓고 설교하려고 딱 섰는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신 것 같은 거예요. 텅 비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제가 사람들의 어떤 그 숫자를 세느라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했지만 단 한 명 남았을 때, 모든 공간이 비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에 오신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그날 열변을 토하면서 설교를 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절대 예배 시작 전에 사람의 숫자를 세거나 하는 것을 중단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많은 사람이 모이는 예배가 아니라 순전한 예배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예수님으로부터 먼저 받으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단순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기저기 들쑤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먼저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반대편에 누가 있냐면은 마르다거든요. 그럼 마르다와 마리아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마르다는 자기의 소유, 자기에게 있는 것을 드리려 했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으려 했다는 것.
마리아가 본문을 보니까 발치에 앉았다. 그래서 마리아는 발 아래 여인이다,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그녀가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잖아요. 발 아래 엎드려가지고. 그래서 발 아래 여인이다, 이런 별명이 있는데 오늘도 발 아래 앉았어요. 이것은 그 당시로 보면은 스승의 가르침을 배우는 제자들의 어떤 그 자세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관용구인데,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마치 제자들이 스승의 도를 흡수하는 것처럼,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받아내는 것처럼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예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내려고 흡수하려고 했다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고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사울은 드리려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려, 하나님을 앙망했다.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이 모든 제물을 진멸하라 하셨는데 남겼어요. 왜 이걸 남겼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어떻게 나가겠느냐. 그래도 내가 전쟁에서 이겼는데 하나님께 좀 드릴 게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또 사무엘이 어느 날 하나님이 말씀 주실 거니까 기다리라고 해요. 그런데 사무엘이 도착하기 전에 제사를 드립니다. 왜? 사울에게는 드리는 게 중요해요. 드리는 게. 내가 지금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을 이끌어내는 게 중요해요. 내가 주도권을 쥐고 하나님께 내가 드려서 내가 받아내는 게 중요해요. 반대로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묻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시면 다윗이 하나님, 제가 쫓아갈까요? 나아갈까요? 물어요. 그리고 다윗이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어요. 자기는 좋은 궁궐에 사는데 하나님이 움막에 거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은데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죠. 그러니까 다윗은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윗이 주님을 얼마나 순전하게 사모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이라도 소용없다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가진 것 중에 하나님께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받, 받지 않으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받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아니하면 드릴 것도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면서 하나님께 있는 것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자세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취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헌금을 드린다, 뭘 드린다 하니까 자꾸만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 보탬을 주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해 먹어도 여러분 금방 다시 배가 고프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아 먹는 자들은 다시는 주리지 아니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를 마시는 자들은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 작은 것들, 그런 것들을 드리려 하기보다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받으십시오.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행하십시오. 우리가 복잡하고 화려하고 대단한 것을 드리려고 해도 아무리 제 아무리 큰 건물을 지어도 그런 것들은 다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 뿐이에요. 우리는 죄로 타락해 있고 텅 비어있는 존재들인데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아무리 끌어모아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해도 더 공허해질 뿐이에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취하여서 우리가 충만해질 때 예수님의 빛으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질 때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받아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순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은 본질에 집중하라 하는 거예요. 본질에 집중해라. 본문을 보면요, 마르다가 집중하고 있는 것, 마르다가 먼저 생각하는 것은 비본질적인 것들이에요. 물론 식사도 해야 돼요. 어떤 주석을 보니까 식사는 비본질이다 이렇게 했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먹지 않고 어떻게 살 수가 있습니까? 먹는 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 실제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담이 왜 범죄했습니까? 먹는 것 때문에 범죄한 거예요. 우리가 매일 같이 밥을 먹는 사람을 누구라고 합니까? 식구라고 하거든요. 먹을 식자, 입구자. 함께 먹기 때문에 식구예요. 그래서 먹는 것은 중요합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뭐 성경 공부는 본질이고 식당 봉사는 비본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절대 아닙니다. 마르다가 음식으로 섬기는 것은 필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누가 준비하느냐, 무엇을 준비하느냐, 얼마나 준비하느냐 하는 거는 비본질이죠. 마르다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뭡니까? 나만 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일해야 된다. 누가 해도 되는 일을 자기가 기쁘게 섬겼다면 좋았을 것을 너도 해야 되고 나도 해야 돼. 비본질을 예수 그리스도보다 먼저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많은 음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많은 음식을 본질로 삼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이 나로 하여금 아버지의 장례를 먼저 치르게 하고 예수님을 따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자는 죽은 자로 하여금 장사 지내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니 장례도 드릴 수가 없나? 아니 장례 우리 자식된 도리로서 당연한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장례하지 마라 그런 말씀이냐? 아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뭐 곡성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에서 유행한 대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엇이 중요한디 하는 거죠. 무엇이 중요한디. 뭐가 중요하냐고. 무엇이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께서 가신다는 그 길의 본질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예수님은 지금 자기의 영광, 자기의 권리, 자기의 생명 다 내려놓고 다 버리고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생명 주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는데 그 길을 따라가겠다고 하면서 율법과 전통에 매여서 비본질을 더 급한 일로, 더 중요한 일로 내세웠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더 중요한 일이냐? 본질을 분별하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단순성을 유지하려면은 본질을 분별하고 본질을 먼저 생각하고 본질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본질을 목표로 삼아서 나아가요. 본질이 무엇이냐? 사랑이고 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죠. 근데 이 본질은 보통 현상의 이면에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특히 이 오늘날 같이 실존 세계, 이 현대 사회가 발달되고 화려해지고 뭔가 볼거리가 많은 이 세대를 살아갈 때는 자꾸만 본질이 뒤로 밀리는 거예요. 요즘 철학이 인기가 없잖아요. 철학이라는 학문이 인기가 없잖아요. 철학은 본질을 다루는 학문이거든요. 사람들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는 거죠. 왜? 그런 것들은 부차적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노래 가사들만 봐도 예전에 우리 어른들이 부르는 노래를 보면은 뭐 인생은 미완성 이런 거 부르시잖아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 근데 요즘 노래 가사들을 들어보면은 뭐 오빠 차 새로 샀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 거는 본질이 아니고 오빠가 차를 사는 그런 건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은 그런데 시선을 빼앗겨서 본질이 무엇인지 생각지 아니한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크고 화려해지고 퍼포먼스가 많아지고 시스템이 복잡해질수록 우리가 본질을 놓치기가 쉽다 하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신앙의 본질을 담아내는 중요한 수단이에요. 수단. 그러나 주객이 전도되어서는 안 돼요. 비본질과 본질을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 잘 분별하고 본질을 목표로 정진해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나 여러분들의 섬김과 예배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비본질적인 것을 본질처럼 여긴 것은 없었는지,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마르다처럼 분주하여서 마음의 분주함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놓친 적은 없었는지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가끔 저에게 그런 덕담을 하세요. 목사님, 나중에 큰 목회 하셔야죠. 막 그런 덕담을 하세요. 너무 감사한 말씀이죠. 저도 사실 막 비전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어떤 교회든지 한국 교회와 또 이 사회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교회를 세우고 싶어요. 그렇지만 제가 만약에 큰 목회를 하려고 목회를 한다면은 그것은 잘못이죠. 주객이 전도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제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목사가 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질문한 거예요. 하나님, 저를 왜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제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바로 너를 원한다. 너 하나면 충분하다. 제가 목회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 앞에 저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신앙에 불순물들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살피고 그것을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또 예수님께 집중하여서 오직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들을 받아서 충만해져요. 왜? 교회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질을 분별하여서 본질에 집중할 때 우리가 신앙의 단순성을 유지하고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한 가지, 그것을 드리고 마리아와 같이 좋은 것을 택했다고 칭찬받는 그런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케 하셨는데 온전히 주의 말씀만 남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우리가 더욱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